또 면역세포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장에서 만들어내고 있는 만큼 인체 면역 시스템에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소화기관, 장이라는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위비앙병원의 이용찬 원장입니다. 암, 이제는 우리 주변에서 한두 병씩은 꼭 볼 수 있는 그런 흔한 질환이 됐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이 기대 수명이 팔십삼 세까지 살게 될 경우 암에 걸릴 확률이 삼십칠 퍼센트까지 파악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열 명 중 삼 점 칠 명꼴은 암이 발생되는 겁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요, 국립암검진 사업 등의 영향으로 암 환자의 생존율이 높아졌다는 겁니다. 때문에 이제 암의 환자들이 희망은 단순히 수명 연장이 아니라 치료 중 그리고 치료 후의 삶의 질의 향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항암 치료 또 방사선 치료 전후 암 환자에 대한 암 면역 치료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암 발생률이 점점 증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국내에서 아직까지 발병률이 가장 높은 암은 위암입니다. 이어서 갑상선, 폐, 또 대장암, 유방암, 간암, 전립선암 순으로 발생이 많이 되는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남녀 발생암도 좀 다릅니다. 남성의 경우 위암, 폐암, 대장암, 전립선암, 간암 순입니다. 여성의 경우 유방암, 갑상선암, 대장암, 위암, 폐암 순입니다. 아무래도 뭐 음식에 먹는 식습관이랑 관련되어 있고요. 동양 사람과 서양 사람의 차이가 있는데, 어, 일반 일본 사람들이나 한국 사람에 있어서 먹는 식습관이라든가 그런 먹는 거기에 따라서 좀 위암 발생률이 높은 걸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위암을 진단하는 그 내시경의 발달을 인해서 조기 위암 발견 등등에 인해서 진단과 치료가 많이 하고 있는 것이 우리나라 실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보통 갑상선암이나 유방암 등 예후가 좋은 축에 속하는 고형암은 십 년 이상 장기 생존하는 사례도 예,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지만은, 음, 암의 단계도 일 기부터 사 기까지 나누어져 있습니다. 암의 단계별 면역치료가 가장 필요할 때가 언제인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은 병기가 진행될수록 다른 장기에 전이가 일어나는 등 전신에 암세포가 퍼지면서 생명을 위협하게 됩니다. 일단 암을 진단하게 되면 수술을 비롯해서 병기가 진행될수록 항암치료와 방사선 치료 등을 받게 되고 면역력이 상대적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암의 종류와 상관없이, 그리고 암 단계가 진행될수록 면역치료도 어렵기 때문에 조기에 면역치료가 더 필요하다고 봅니다. 암 면역치료는 아주 광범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체온을 올린다거나 또 면역력을 올려주는 음식이나 유산균 같은 건강식품 먹는다거나 하는 면역관리부터 암 환자 본인의 면역세포에 유전자 조작을 가해서 특정 암세포를 죽이는 최첨단 면역치료까지 다 포함할 수 있습니다. 면역을 담당하는 세포, 예를 들면 T세포, B세포, 엔케이세포들을 자극해서 기능을 잘할 수 있도록 하는 치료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겨울살이 추출물인 미슬토, 흉선 추출물에서 유래한 사이모신 알파, 차가버섯이나 상황버섯에서 추출한 물질, 또 면역세포인 엔케이세포나 T세포를 배양해서 다시 우리 몸에 주입하는 그런 치료 방법들이 있습니다. 암 수술 시에도 면역력이 떨어져 있다면 아무리 수술을 잘했다 하더라도 수술 후에 염증이나 심하면 패혈증으로 상태가 안 좋아지기도 합니다. 항암 방사선 치료 시에도 후유증 예방이나 치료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면역치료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실제로 단독으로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를 하는 경우보다 암 면역치료를 같이 동반하는 경우 예후나 또 합병증, 또 발생 그런 감소 등에 훨씬 더 좋다는 결과가 많이 있습니다. 치료법을 알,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리 몸의 면역 기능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또 면역 기능을 올리기 위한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 키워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역력은 가지고 태어나는 것도 있고 유전적인 영향도 있지만 환경의 영향을 어, 받고 점차 면역력이 감소할 수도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체내 면역 시스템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점막 면역입니다. 예를 들면 입, 구강점막, 여성의 질점막, 그리고 장점막이 있습니다. 이러한 점막에서 외부 바이러스라든가 박테리아, 미세먼지들이 접근하면 일차적으로 싸우게 되는 겁니다. 외부의 안 좋은 물질과 싸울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면역력인데, 이 면역력을 좋게 하려면 우선 이런 각 부위의 점막 기능이 좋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 면역세포가 가장 많이 집중되는 것은 바로 장입니다. 여러 점막 면역 중에서 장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면역세포들이 대부분 장 점막에 포진해 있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피부나 코나 폐보다도 외부 물질과 접할 기회가 가장 많은 곳이 바로 장이기 때문입니다. 접촉 면적이 타 기관과 비해서 열 배가 넘는다고 합니다. 끊임없이 외부 물질과의 경계와 보초를 서고 좋고 나쁨을 구분하고 흡수하고 배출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면역세포들이 여기에 모여있게 되고 장에서 면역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겁니다. 장과 면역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입니다. 장, 특히 장 점막이 면역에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생체 면역 시스템, 방어 시스템 중에서 두 번째가 선천 면역입니다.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면서부터 몸이 성장하면서 만들어진 우리 몸이 가지고 있는 면역세포들, 예를 들면 대식세포, 수지상세포, 엔케이세포들이 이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포들은 세포나 혈액 속에서 일 차 점막 면역을 뚫고 나온 적들과 맞서 싸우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러한 적들에게 고갈돼서 이들과 싸울 수 있는 엔케이세포 수가 적어진다면 만성염증이나 암 같은 질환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엔케이세포 수를 올리면 면역계의 질환이나 암과 같은 질환을 치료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후천 면역, 즉 적응 면역이 있습니다. 점막과 선천 면역으로도 잘 처리가 안 되는 가장 질기고 억센 놈들, 즉 항원을 위해서 항체라고 항체를 만들어서 현상 수배를 하는 거죠. 이렇게 현상 수배된 항원들은 언제라도 면역세포들이 발견하기만 하면 즉각적으로 죽일 수 있는, 있도록 말이죠. T세포, B세포 등이 여기서 활동하고 있는 겁니다. 점막과 선천 면역은 면역 작용이 몇 시간 이내에 일어납니다. 후천 면역은 바로 죽지 않고 며칠 후에, 심지어 몇 개월, 몇 년 오랜 시간이 지나도록 그대로 살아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항원 노출이 반복될 시에는 그 문제가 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점막과 선천 면역은 면역 작용이 바로 일어나고요. 후천 면역은 며칠 후, 심지어 오랜 시간이 지나고 항원 노출이 반복 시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